자, 안녕하세요. 적 해방캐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깰까요? 못 깨겠죠 뭐. 기대도 안 돼요. 자, 링크 확인 완료. 와헌 버프 같은 거 받으라고요? 아니야, 필요 없어요. 맞아. 아, 오늘은 행복한 이유 길드 스킬이 있습니다. 오늘 부길드께서 저 이거 깨라고 받아주셔서 님들, 와, 심지어 40포? 이게 저번 주보다 늘었어요. 오늘이 월요일 땡 해가지고 어제 이게 3포인가 2포밖에 없었는데 다행히 15, 15, 10 됐습니다. 갑시다. 이제 도핑해주고 출발할게요, 님들. 길드의 축복, 길드의 축복, 맞아. 길드의 축복. 나이스. 길드의 축복까지 몰래 쌤 쳐가고. 도대체 얼마나 강해졌을까? 도전! 레투다 1단계. 레투다 꺼. 레투다 껐고. 해도 안 까였고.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이건 구살생도 안 될 거, 안 통할 거 아니에요. 아, 소환수. 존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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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켜, 비켜, 비켜. 나 죽어, 나 죽어. 아, 씨, 어쩔 수 없었어요. 자, 이번에 한 번에 깔게요, 그냥. 데카 8로 끝내면 좋은데 스프레드가 너무 오래 남았는데. 오케이. 아, 제발, 진짜 제발. 아, 근데 여기서 잘해야 돼요. 잘 봐주세요. 폭탄. 내려와 줄래?
아! 오케이. 제발 구사일생 되면 안 될까? 그럴 리 없겠지? 오케이. 자, 죽었고요. 다음 시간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2339, 2339 확인. 얼닥사 스프 얼마 안 남았고. 39 준비. 이제 준비. 소환수는 아니겠지? 지금. 위지 썼어요, 일단. 제발, 부탁해. 씹었냐? 씹은 거야? 씹었어? 준비됐냐? 신해조! Bind. 레투다. 좋은데, 풀딜? 그럼 다음 시간은 어떻게 재야 돼? 드디어 때가 온 건가? 이런 flag 세우면 안 되나? 슬슬 준비. 지금! 지금! 설마! 설마 신해조! 씹은 거야? 씹었어, 씹었어, 씹었어. 나비가 아니고 운 좋게 진짜 잘 됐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야, 이거는 설마 못 깰 리가 없겠죠. 지금 일단 bind 스프딜이 너무 완벽하게 잘 들어갔어요. 자, 이제 burden lift 준비해. 신해조. 아, 나비였어. 됐다. 됐어. 나비였어, 쟤. 끝났다. 나 끝났어. 아, 씨. 그래도 두 번이면 진짜 잘 버텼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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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 정도면 잘 박았어. 어차피 지금 못 박아, 소환수 때문에. 더 이상. 아! 아니, 왜 저기에 후딜이 있어, 왜? 아니, 그림자의 후딜이 왜 이렇게 심해? 아니지. 1823? 지금인가? 지금이다. 잠깐만. 지금. 씹었어. 야, 씹었어, 이거 확실해. 씹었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야, 드디어 깬다, 오늘. 님들. 아! 아, 하지마, 제발. 드디어 깨냐? 이건 flag 걸어도 깰 것 같은데? 아, 근데 애들 다의 위치가 지금 쿨 타임이야. 아, 이거 죽어야 된다, 님들. 10초 남았어, 쿨 타임. 그냥 죽어있다 살아나자, 그러면. 어! 구사일생, 구사일생, 제발 한 번만. 그럼 진짜 완벽한 판이야. 아! 됐어. 한 줄 세는 건가? 시간이 좀 모자라네, 생각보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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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해치웠습니다 선배님들. 드디어 제네시스 해방 퀘스트 2주 만에 성공했어요. 2주. 하필이면 오늘 유튜브 생방송이 오류로 안 켜지는 날 이걸 성공해버리네요. 드디어. 아, 이거 유튜브 지금 시청자분 계셨으면 5,000분 이상 시청하고 계실 텐데 적에서 킹적으로 개떡상했습니다 오늘. 여기에 몽벨까지 나와줘야 완벽한데. 힘들게 잡은 루시드 과연 보상은? 오! 아켄 망토 시프케이프 나왔네요. 아이고, 또 이제 터질 거 대비하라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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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님들 10월달에 진힐라만 잡으면 끝입니다. 루시드 격파 임무 클리어 완료. 오늘 위지를 너무 잘 맞췄어요. 오늘 집중해서 위지를 딱딱딱 맞춰가지고 성공을 했답니다. 도와주신 우리 모든 분들, 매니저 채팅해준 사람 고맙습니다. 아, 엄튜브 분들이 못 보신 게 좀 아쉽네. 와, 진짜 지린다. 나 순간 아까 그 타이밍 놓쳤거든요. 16초였나 그때. 그때 놓쳤는데 그냥 바로 썼는데 바로 씹혔어, 다행히. 지렸어요, 방금. 와, 듀블을 가서 잡아야 되나? 아, 이제 듀블 해야 되나? 아, 너무 행복해. 이 성취감 봐라. 지린다, 진짜. 저희 길드가 도움이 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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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거를 안 했구만. 뒤풀이 영상 만듭시다. 자, 님들, 이제 인사드릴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 덕분에 제네시스 해방퀘 깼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수로 한번 해드리고 싶긴 한데 수료 요일이 토요일이시더라고요. 그래서 해드리긴 힘들 것 같아요. 듀블로 쳐드릴까? 아, 근데 듀블 수로 개망했겠다 님들. 걔 아르카르누스인가 걔 몸집 커서 불토 다 맞는 애였는데, 와, 잠시만. 그러면은 이제 150조도 못 넣는 거 아닌가? 궁금하긴 하니까 그러면은 그럼 수로날까지 길탈 안 하겠습니다. 노블 더 쓰겠다. 틀린 말입니다. 그건 아니에요. 기분 개째진다. 이렇게 힘들게 잡아야 보스지. 맨날 하드매그너스 카큐컷하고 그러니까 노잼이지. 다시 오니모드로 시작해볼까요? 이 기분 그대로 점프킹도 최고 기록 다시 가고.